인사하자. 하하호호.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자, 우리 인사 한 번만 더 하자. 다니면서 한번 해볼게요, 오늘. 그 대신 손 눈, 코, 입에 안 갖다 대면 돼. 생기가 너무 없어. 다니면서 해도 돼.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알아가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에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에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쑥쑥 체조하자. 꿈땅! 올라와, 올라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쑥쑥쑥쑥 쑥. 오른쪽 왼쪽 빙그르르 머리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으쓱으쓱 어깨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두 팔을 흔들어요.
허리
어깨 두 팔 모두 튼튼해 튼튼해. 앞으로 뒤로 볼록볼록 배꼽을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팔짝팔짝 다리를 흔들어요. 배꼽 엉덩이 다리 모두 튼튼해 튼튼해. 건강하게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허리손! 아니요.
너 지금 안까지 적혔어. 빨리.
여기 일로 가운데로 와. 은영이 옆으로.
은영이 오빠 찾는다.
나라 짠! 저대로 뿅! 너희는 준비가 안 돼서 노래가 안 나오나 봐. 어머, 지민아 왜 이래?
짠 변해라 뿅.
허리손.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신 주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은혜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조용히 쉬, 쉬, 귀 기울여 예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이렇게 빛나서 준비, 빛나서 준비. 이렇게. 안 하고 싶어? 알겠어.
자, 이렇게 하고
좀 작은 목소리로 해보는 거예요.
자,
이따가 엄청 빠르게 할 거니까 준비.
시작.
빨리 해볼 거야, 빨리. 준비. 시작.
귀 기울여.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빨리 하는데 조용히 하는 거야. 빨리 하는데 조용히.
자, 못해? 아니, 아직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준비.
언니가 더 빨리 한다. 준비, 시작.
나 다 했어.
너무 빨랐어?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안 될 것 같지? 안 될 것 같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 현서 될 것 같아? 그럼 이번에는 너무 빠르진 않지만 너무 조용하게 해보자. 알겠지?
자,
주원아, 주원아 준비 시작.
다 했어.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전사님이 조용하게 퀴즈를 낼 거예요. 퀴즈. <laughs> 자, 지난주에 배운 건데 두 글자고 여기 안에 열었을 때 나왔어요. 그리고 지우 벌써 알아? 뭐야? 어? 편지? <laughs> 편지도 맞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두 글자고 이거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라 했어요.
정답.
정답. 뭐?
정답.
지우 정답.
옷.
옷? 오, <laughs> 두 글자인데. 효진이? 섬김! 맞았어. 맞았어요. 섬김이었어. 여기에 섬김이 있어. 승원이 한번 열어볼까, 여기? 이거 한번 열어볼까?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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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와, 멋있게 열어봐봐. 뭐라 적혀있어? 예, 맞았어, 우리. 오늘도 섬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섬김은 얘들아, 뭐라 그랬지?
이말이야, 이말.
자, 맞았어요. 현서야, 이렇게 현서야 옆에를 봐봐. 자, 우리 다 옆에를 봐봐. 자, 우리 이웃을 이렇게 내 몸처럼, 내 몸처럼 이렇게 사랑하는 거, 사랑해주는 마음으로 하는 게 섬김이에요. 그런데 이 섬김을 가장 잘 알려주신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하나님.
맞았어요. 하나님, 우리 예수님 말씀을 오늘 들어볼 거예요. 자, 전사님이랑 같이 말씀 읽고 자, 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어떤 얘기인지 한번 들어볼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얘들아 봐봐. 예수님 얘기를 들어볼 건데 주원아, 예수님이 지금 우리처럼 사람의 모습을 하고 살아계셨을 때 얘기야. 약 2000년 전 얘기예요. 2000년 전으로 떠날 거예요. 자, 여기 네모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네모 안으로 조금씩 앞으로. 2000년 전으로 가볼 사람 네모 안으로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만 앞으로. 자, 우리 2000년 전 얘기를 들어볼 거예요. 2000년 전 얘기를. 자, 2000년 전 얘기인데, 자, 가본다, 가본다. 2000년 전 얘기. 2000년 전 얘기. 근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집에서 보고 있는 친구들은 2000년 전 얘기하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누가 여기 이렇게 2000년 전이에요. 한번 들어줄 사람. 누가 들어볼까? 지안이가 해볼까? 누가 해볼까? 한 손 해볼까?
어? 2,000원 아니고 지안이랑 현서랑 같이 이렇게 들어보자. 나와봐봐. 이렇게 저기 카메라 보고 2000년 전이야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알겠지? 자, 현서가 들고 지안이가 저기 있는데 2000년 전 할 거야 얘기해줘. 저기 보고.
2000년 전 할 거야.
그래, 잘했어. 2000년 전에 얘기해요. 자, 예수님, 현서야, 2000년 전의 얘기야. 예수님이랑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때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실 그럴 때예요. 얼마 안 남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아서 정말 중요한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려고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자, 길을 걷고 있었는데 빨리 가지.
와, 빨리 간다. 우리보다 더 빨리.
어떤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여기 요 사람하고 여기 요 사람하고 누가 더 강해 보여요? 표정을 봤을 때?
서 있는 사람.
서 있는 사람이 더 강해 보여. 맞았어요. 서 있는 사람은 지금 엎드려 있는 사람보다 더 돈도 많고 더 건강했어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아프고 돈도 없고 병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이 중요한 존재라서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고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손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저기 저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어디 나한테 왔어? 하면서 무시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표정이 어때요? 예수님 표정이 안 좋지. 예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셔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고 내가 더 최고고 그렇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빛나요. 그러면서 모두 모두 사랑하면서 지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프고 병든 사람들을 예수님이 만져주셨어. 아무도 안 만져주셨는데 지금까지. 그리고 기도해 주시고 눈도 병도 낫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셨어. 그때 제자들이 길을 또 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사람도 많이 고쳐주고 놀라운 일들도 많이 보여주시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쳤어. 예수님 지나갈 때마다 와, 예수님이다. 위영아, 은영아, 예수님이다. 예수님 최고! 이렇게 예수님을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 왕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아주 좋아했어요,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또 아주 중요한 섬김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자, 또 제자들이 이제 길을 갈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전사님 보여줄 게 있어. 자, 짜잔! 양말이 좀 어때 보여요? 더러워? 이 좀 안 빠른 양말인데 이거 만져볼 사람. 효진이 이거 만져볼 거야? 또! 온유 만져볼 거야? 진짜로? 한번 만져봐. 자. <laughs> 더러워. 그러면 꼬린내 날 것 같아? 그럼 전도사님 대신 이것 좀 빨아줄 사람. 이거 현수 빨아줄 거야? <laughs> 주원이는? 못 빨아? 왜? 전사님 양말 좀 빨아줘.
난 수건
수건 접을 수 있어? 승우야, 이것 좀 빨아줄래? 아, 싫어? 사나, 이것 좀 빨아줄 수 있어? 빨아줄 수 있어? 준우야, 민찬아, 꿀인데 그만해 이제. 아니야, 너희한텐 꿀인내 안 나. 여기서만 나는 거야. 위영아, 좀 빨아줄래? 이거 좀 만져볼래? <laughs> 이렇게 지저분하고 지저분하고 냄새 나는 거 만지고 싶어요? 안 만지고 싶어요? 안 만지고 싶지?
기다려가고 하세요.
뭐라고요? <laughs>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냄새나고 지저분한 거 안 만지고 싶잖아. 온유가 대단한 거야, 그치? 양말 만졌잖아, 그치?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 얘들아 봐봐. 예수님이 지금 뭐 하고 계셔요? 발을 씻겨주고 있어. 근데 우리 발을 한번 봐봐, 얘들아. 깨끗해요? 좀 지저분해요? 그래?
나는 스타킹이랑 바꾸요.
그치? 우리 발은 엄청 지저분하지 않아, 얘들아. 냄새 안 나지? 냄새 나, 안 나? 냄새 안 나? 깨끗해요. 근데 이 봐봐, 이거 안 보는 사람 이거 만지기 시킬 거야, 막 이거. <laughs> 양말. 이 양말보다 제자들의 발이 더 지저분하고 냄새가 났어요. 근데 사람들이 왕이다, 선생님이다, 최고다 라고 말하는 예수님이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발을 씻겨주셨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보세요. 왜일까? 왜 씻겨주셨을까? 너무 사랑해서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준우야, 준우야, 여기 지금 베드로라는 사람 뭐라 했는지 알아? 아! 예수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발 너무 지저분하고 너무 냄새 나는데 못 씻겨요. 안 돼요, 안 돼요. 예수님이 제 발을 어떻게 이렇게 거절했더니 예수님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너무 사랑하고 선생이라고 부르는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줄 테니까 너희도 서로 자 옆에 사람 서로 이렇게 발을 씻겨줄 정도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발을 다 씻어주셨어요. 그리고 모여서 제자들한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발을 가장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발을 씻겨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라고, 섬겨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음식이 사랑해서 음식도 많이 준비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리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우리처럼, 우리 꿈땅 친구들처럼 작은 친구들이죠. 우리한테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섬겨주라고. 서로 사랑하고 발을 씻겨줄 정도로, 냄새나는 양말을 대신 빨아줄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한 것처럼 나도 서로 사랑하고 섬겨줄 수 있어요 한 친구들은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 거예요. 우리 반 선생님은 어딨나 한번 보고 선생님들이 한번 선생님들한테 가보세요. 선생님이랑 친구들 같이 기도해 볼 거예요. 우리 모여라. 선생님한테 가보세요. 반 선생님한테 함께 모이고 모여서 동그랗게 다 모인 사람은 앉기, 이렇게 앉기. <laughs> 승원이도 선생님한테로. 준우야, 민찬아, 앉아야지. 안 그러면 이거 냄새나는 양말 빨기 숙제. 자, 이제 쉬쉬 조용히 할 때보다 더 작게. 민찬아, 쉬.
자, 우리 기도하는 시간엔 조용히 하는 거죠? 자, 우리 선생님이랑 손잡고 기도해 볼 거예요. 왜냐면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섬기겠다고 사랑하겠다고 약속하는 시간이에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 건데 뭐라고 할 거냐면, 하나님, 나도 이웃을 섬겨주는 사람이 될래요. 이렇게 다짐해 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 손 잡고 우리 크게 주여 한 번만 부르고 기도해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주여! 하나님, 사랑하는 이웃들을, 친구들을 사랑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고 친구들을 섬겨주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 거예요. 하나님, 냄새나고 지저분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예수님처럼 나도 섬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웃을 사랑하는 내가 될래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선생님이 친구들 사랑